아, 저거는 기미티님이야 라는 사람을 찾을 수 있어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 님이 좋아하는 양띵이 마인크래프트를 시작하기 전에 던파를 하고 있을 때 마인크래프트를 제가 알려준 게 저예요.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때 마인크래프트를 잘 못하고 있어가지고 하는 법을 잘 모르더라고. 그래서 방송에서 서버에 초대해가지고 이것저것 하는 거 알려주고. 예. 예, 그래요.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미티님에게, 기미티님 말로 이긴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오.
그렇다면 세상이 긍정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머리가 편해질 겁니다. 그리고 많이 멍 때리고 있으세요. 멍 때리고 있으면 머리가 되게 좋아진대요. 머리가 커지는 거 아니고요?
제가 평상시에 멍을 자주 때리고요. 그리고 말빨로 이긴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저는 그냥 져줄 땐 져주는 거예요. 근데 그 져주고 이기고의 그거를 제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말빨이 세다는 거고요. 그래서 꼭 이긴다는 생각은 갖고 있지 않아요. 져줄 수도 있어요. 홍초는요, 저보다 한참 어리고 젊어요. 저는요, 이제 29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30. 저 스스로 이렇게 질 수도 있어요. 저는 진짜 그냥 봐봐, 이렇게 져주는 거예요.
아, 좀 있으면 앞자리 바뀐다.
봤죠? 그러니까 대화의 컨트롤 같은 것들을 잘할 수 있다는 게 말빨이 세다는 거지, 결국 상대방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겨버리고 말겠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지 않아요.
오, 명언. 오, 명언.
명언 아닌데.
나름 명언 아닌가요?
아니, 그럼 평상시 내가 뱉는 말들이 다 명언이야.
그래서 다음 앞자리 3. <laughs> 기미티님 성우 5월 연극 중 뭘 하시는 거예요? 헷갈려서.
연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연극을 마지막으로 한 게 이제 군대 갔다 오기 전에 한 3년 전에 했었죠. 그리고 군대를 갔다 오고 2년 동안, 그리고 나서 전역하고 이제 1년이 지났죠. 그리고 연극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굉장히 힘든 게 뭐냐면은요, 연극을 하면 아프리카를 못 해요. 연습도 그렇고 공연도 그렇고 되게 또 그렇다 보니까 저는 아프리카에서 제가 하고 있는 게 연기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하면 재밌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재밌는 걸 많이 찾아서 보여주고 멋진 걸 보여주고 뭔가 좀 뜻이 있는 걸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 아프리카에서 딱 제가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보여줄 때 사람들이 보고 웃고 느끼고 그런 것들을 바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채팅창이 있잖아요. 연극 무대가 그래요. 연극 연기랑 영화 연기랑 차이점이 뭐냐면은, 영화는 한 번 했던 거를 계속 돌려보는 거라서 의외성이 없어요. 근데 연극이라는 것은 매번 할 때마다 의외성이 존재해요. 그리고 관객의 피드백을 바로바로 받을 수 있어요. 관객의 웃는 소리, 우는 소리를 다 들을 수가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연극을 되게 좋아했던 건데 덕분에 아프리카랑 되게 잘 맞는 거죠, 저는요.
근데 생각해보면 저도 약간 그렇게 아프리카를 처음에 시작했던 것 같긴 하네요. 근데 결국엔 전 여기 와 있죠. 자,
아프리카도 그렇고 그냥 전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그쪽에 있는 플랫폼도 제가 하고 있는 아프리카도 다음팟도 그렇고 전부 다 커다란 극장 같은 거예요. 우리는 그 극장을 대여해서 거기서 공연을 펼치고 있는 거고.
그렇죠.
네, 객석에 사람들이 가득 안 찼네요. 사람 좀 채워봐요. 가서 홍보도 좀 하고.
저 채우고 싶은데 제 위에 윗순위에 계신 분이 그 센 쪽 분이라서.
야, 대학로 가봐라. 어? 극단들 다 전투야, 전투. 그 누가 더 홍보를 많이 하려고. 봐봐, 그 여러분들 마로니에 공원 나가도 말이죠. 뭐 개그 콘서트, 웃찾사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 조그만 그 소극장 나와가지고 다 홍보 때리고 있고 그래서 겨우겨우 자리 채우는 거야.
그 오빠 근데 얼마 전에 그거 하셨다면서요. 그 막 수염 기르고 다녀 그거 하셨다면서요. 그 백수 백수.
그 어저께. 아니 그게 딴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 국방부에서 지원하는 그 육군 웹드라마 그 어떤 옛날에 나 ETN 방송국에 있을 때 PD님이 그 친한 형님이신데 무조건 나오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저께 55사단 갔다 왔어요.
오, 집 앞에.
혹시 55사단 집 앞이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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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5사나이 집 앞이 아니라.
야, 55사단은 에버랜드 바로 옆에 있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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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그게 아니라 저희 집 앞에도 군대가 있다고요.
있죠. 양띵 사랑해요님에서 아, 웃찾사에 우리 삼촌이 있어요. 헤헤. 가서 어깨 주물러 드려라. 웃찾사에 계신 분이지. 거기 있는 개그맨 분들은 진짜 농담 아니고 맞기도 오질나게 맞고 욕 먹기도 오질나게 먹고 부조리란 부조리는 다 당해.
와,
진짜 힘든 게 개그맨이야. 연극 배우들 많이 맞는다는 얘기 있잖아요. 그쵸?
진짜요?
극단에 있으면 저는 저보다 2살 어린 친구한테 맞았어요.
아, 에이.
옛날에. 진짜로. 그러니까 맞는다는 게 저보다 키도 작고 덩치도 작죠.
에이.
근데 저보다 선배예요. 그럼 맞아야 돼.
에이, 그 머리, 아니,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나도 대들면은 대들 수 있어. 극단 그만둘 각오로.
아, 너무나 슬픈 것.
근데 그랬었는데 뭐 그런 거지. 근데 개그맨은 연극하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그 쿠사리가 심하다는 거야. 잠깐만. Hey, what's up, man?
형, 그 뭐지, 가영이하고 영지 그하고 크리스가 그 생일 케이크 사와가지고 먹고 그 뭐지, 나 염색하고 있어가지고 한 8시쯤 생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baby. Okay.
어.
Okay. See you then. Okay.
음.
Oh, yeah. 미국에 사는 친구가 전화를 해가지고, 예. 그 통화 내용이 잘 안 들렸을 텐데, 이게 영어라서, 아.
이번 역은 함정.
아, 제가 영어를 좀 하나 봐요. 너무 잘 들려서.
아, 문과잖아, 문과.
듣는 귀가 좀 있나 보다. 아, 문과라서 그런가?
문과를 오랫동안 이제 해가지고 다니게 되면은 이제 그게 귀가 트여가지고 이제 외국말이 한국말처럼 들리는 경우가 있어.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아,
수원,
음.
아, 그렇구나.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아, 벤츠님 거 아세요? 아, 벤츠도 아프리카 방송 시작 전에 제 방송 시청자였고 옛날에.
오, 그렇죠. 이렇게,
음.
네, 미티님이 그거죠.
근데 근데 이거 하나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제가 말하는 모든 BJ들 있잖아요. 그래서 저보다 아래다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진짜로 제가 말하는 것들은 그냥 예전에 그랬던 적이 있었다. 혹시라도 다른 BJ들 이미지 상하게 할까봐 걱정돼가지고.
아이고, 가백수님, 쪼캠 감사합니다. 요정님 방송국 감사해요. 캠코드 요정님이 운영자님이세요. <gasps> 뭐야?
저 뭐 어떻게 된 거야? 저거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지금 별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쪼캠도 왜? 아니, 감사합니다.
야, 너 잠깐만.
응?
야, 지금 나 몰랐는데 아프리카랑 틀리게 저거는 별이네?
별이죠. 별풍선과 별.
아, 그러면은 야, 별이면은 또 정해져 있는 게 있잖아. 야, 리액션 같은 거 별 저런 거 많이 뜰 때 딱 틀기 좋은 노래들 많이 있는데 왜 그런 걸 안 틀어?
제가 브금을 가진 게 얼마 없어서.
왜 없어?
아니, 짤님이. 아니, 저 캠도베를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니.
이거 왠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별이 저렇게 따다다닥 올라올 때, 별 나중에 큰 거 먹었을 때 요런 거.
<laughs> 귀엽다.
너 슈퍼마리오 모르는구나.
네.
슈퍼마리오에서 별 먹었을 때 이런 소리가 나. 너 진짜, 야, 진짜 세대 차이 느껴진다. 와, 씨.
근데 제가 조금만 늦게 태어났어도 오빠랑 띠동갑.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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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난아기 진짜. 아유. 야, 너 내가 아유, 네 나이 그 방송에서 밝혔어?
아. 네.
야, 너 나 20살이었을 때 너 이 새끼 너 아유, 너 9살이었어 이년아.
그러네요.
아유,
아, 정말 세대 차이.
이번 역에서 열차를
아유, 쬐깐한 년 진짜. 아유,
오빠가 한 살만 더 많았으면 저랑 띠동갑이에요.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laughs>
진짜 그 놀림만 안 받았어도.
아, 아깝다.
이번
내 1년만 늦게 태어날걸. 아.
역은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그래, 고등학교 1년 더 다니고 싶다고?
수원,
<laughs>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다녀. 내가 봤을 때 지금 상황으로도 충분히 1년 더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This stop is Hamjeong.
야, 씨, 좋겠다.
Hamjeong. You may exit on this side.
사랑스러운 후배들이랑 1년 더 학교에서.
Thank you. Thank you.
아, 저,
야, 근데 진짜 너 공부해야 돼. 공부 제대로 안 하면 큰일 나. 너 지금 너무 성적 떨어졌잖아.
어떻게 하세요?
아니, 당연히 알지. 맨날 롤 쳐하고 있고, 맨날 스카이프에서 놀고 있고, 사람들하고 얘기 나눠보면은 너 하루 왼종일 놀아. 지금 보면은 홍초랑 아까 얘기했는데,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아니!
홍초랑 아까 얘기했는데, 홍초랑 아까 얘기했는데 보면은 그거 다 합치면 하루 왼종일이야.
저 뭐야?
카라테님께서 쓸만한 캠스타 선물 감사합니다.
쓸만한 거면 몇 갠데?
이거는 모르겠어요. 저도 쓸캠은 세본 적이 없어서. 아이고, 저캠 또 감사합니다.
그래?
고마워요.
적절한 캠스타는 몇 갠데?
쪼캠 감사합니다. 이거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게 쪼캠, 이게 저캠, 이게 쓸캠, 이게 큰캠, 이게 거캠.
거캠이 500개라고 치면은, 그러니까 거캠이 5만 원 가까이라고 치면은, 자, 거대한 보석 살 때 10만 원인데?
네, 그러니까 이 거대한 보석이, 그러니까 거대한 캠스타가 6,800개가 들어가는데 거대한 보석을 사려면 10,000개인 걸 사야 돼요. 그러면 어찌됐건 10만 원을 쓰고 이걸 사는 거죠. 응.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그냥 비싸요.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비싸구나.
네, 비싸요.
비싼 거 감사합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뭐야 이거 소리를 질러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이번 역에서
저 박자에는 무슨 말을 해야 될까?
감사합니다. 원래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리액션을 이렇게 해자로 안 해드리는데 제가 오늘은 아무래도 컨텐츠 관계상 예.
평상시에 안 그래?
네, 평상시에는 또 제가 또 이렇게 리액션을 좀 하죠.
평상시에 리액션 어떻게 하는데 그러면?
막 브금 같은 거 틀어놓고 우와, 아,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 비슷해요 그냥.
신음소리를 낸단 말이야?
아니 그건 아니고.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여고생 신음소리 뭐 그런 건가?
아니고.
야, 나 그렇게 안 봤는데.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은 그 리액션이 보고 싶으시다면 7시 이후에 하는 홍초 누나 개인 방송에 오시면 됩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그럼 개인 방송에서만 괜찮은 리액션을 보여주겠다고?
아무래도 이거는 유튜브 관련된 콘텐츠다 보니까 어쩔 수 없죠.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유튜브 관련된 컨텐츠에는 그 리액션을 안 보여준단 말이야?
원래 좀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아프리카에서도 막 그 있잖아요. 아프리카에서도 막 먹방 하시는 분들 방송 중에는 리액션 제대로 안 해주시잖아요.
난 하는데?
This stop is 함정, 함정.
난 하다못해 ASMR에서 내가 지금 ASMR 도중에도 나는 리액션 하는 사람인데?
You may not exit on this
어?
오빠 그거 리액션 막 이상한 화면 해놓고 막 그 오빠 짤이 막 허리 흔들고 있고 막 그런 거잖아요.
stop. Thank you.
아니거든.
Thank you.
ASMR 할 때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리액션을?
Thank you.
귀에다 혀를 집어넣었어.
아?
오, 내가 다시 듣기로 들어봤는데 와, 사람들이 왜 욕하는지 알겠더라.
<laughs> 오빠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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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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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뭐, 뭐.
오빠야. 그 다시 보기는 봉인하는 걸로?
아니야, 나 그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아, 왜요?
야, 유튜브에 올린다고 해가지고 리액션 같은 거를 안 하게 된다면 그건 아니지.
나중에 제가 또 개인 방송도 해드리면 되는 거.
아니야, 나 궁금해서 리액션 한번 볼래. 한번 보여줘봐.
근데 저 리액션 원래 이거예요. 원래 뭐지? 모카라떼님께서 조그만 캠스타 선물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게 끝이에요.
그게 무슨 화려한 리액션을 보고 싶으면 7시에 오래매.
이번 역은 화리정, 화리정역입니다.
화려한 리액션이죠. 제 딴에는.
그게 화려하긴 개뿔이 화려해, 어?
내리실 문은
<laughs>
야, 기대 잔뜩 했더니만 사람한테 지금, 어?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아, 근데 저희 엄마도 그러셨어요. 너 너무 약간 리액션이 해자인 거 아니냐. <laughs> 앉아서 그냥 고마워 이거 한마디만 하면 이렇게 리액션이냐.
뭐가 리액션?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야, 잠깐만, 너 해자의 용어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은데 해자가 뭐야?
해롱
해자가 뭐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얘가 해자를 창렬 만드네.
<laughs>
야,
잠시만요. 으차, 으차. 다시 해주세요. 이거 꼬마워 은근 중독성이죠, 님들. 그죠?
응?
거봐요. 꼬마오가 생각보다 중독성이 강하다니까요. 해자. 자, 바쁘거든님께서 또 조그만 캠스타 선물 감사합니다. 고마워. 고구려 승려의 일본의 쇼토쿠 태자의 스승이 되었으며 백제 승려인 해총과 호코 모카라떼님께서 또 적절한 캠스타 선물 감사합니다. 고마워. 버리토님 조금 감사해요.
이게 지금 장난치나! 내년은 진정 네가 하는 리액션이 올바르다고 생각하느냐?
올바르다 생각합니다.
내 어이없어 말이 안 나온다. 여봐라! 뭐들 하는 게냐? 당장 이년의 사지를 찢어라!
아니, 그럼 오빠는 리액션 얼마나 대단한 게 하시는데요.
거의 이런 느낌이지. 리액션이. 방금 이런 느낌으로 리액션이 나오지.
원래 그거 막 옛날에 그거 되게 막 잘하셨잖아요. 에이 이거.
너 최근 방송을 아예 안 봤구나.
아니요, 보긴 보죠. 오빠 요즘에 그타 하는 거 그타밖에 안 해서 안 봐.
최근에 리액션 아예 못 봤구나. 최근에 리액션 못 봤구나. 실망스럽다. 최근 리액션을 못 보다니.
최근 리액션이 뭔데요? 그거 아니에요? 막 노래 틀어놓고 막 별풍선 몇 개.
최근 리액션.
<laughs>
일단 누가 쏘시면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진짜 쏘시면은 쏘는 분들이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냥.
고릴라 고릴라님 구독 고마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 쏘는 사람 주인공 시켜줘야 돼, 주인공.
등지 저 참.
딱 그런 느낌이야. 할 때는 딱.
제가 이거 막, 제가 이제 같이 더빙 방송 하는데 별풍선이 되게 많이 터지더라고요. 아, 참, 참 안타까웠어요. 제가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었으니까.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아니, 나눠줄 수 있는데 나눠주면 얼마인 줄 알아?
n분의 1하면
한 사람 n분의 1 하면 그때 8명이었, 7명이었나?
어머, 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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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다.
쩔롱님께서 적절한 캠스타.
아니!
네, 쩔롱님.
모카라떼님 쓸게!
뭔데 저건 또.
이게 더 큰 거예요.
모카라떼 님께서 쓸만한 캠스타를 들고 등장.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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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뭐 그걸 또 입으로 따라하고 있어.
여러분들 저도 앞으로 리액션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것저것 많이 배워야겠네요. 아직 방송 초보라서 제가 방송한 지 약 아직 한 달 조금 넘었네요.
연구해라. 그리고 발전시켜라. 너의 재능은 그게 끝이 아니다. 자, 홍초 항상 노력하고 발전하는 뭐라고 부르냐 그거를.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 캠코더.
네, 캠코드.
캠코드가 되어라.
김꼬마리님이 쪼캠도 감사합니다. 고마워.
저 조그만 건 뭐야?
조그만 캠스타요.
조그맣구나. 너 귀엽다. 저거 얼마야?
이거 고구리가, 아니, 그 뭐냐, 잘리기가 그런데 하나에 180원 정도래요.
야, 조그만 첫 번째 조그만 캠스타면 아 팬클럽 가입 같은 거야?
여기는 팬클럽이 없고, 이거 불 마크가 리방하면 사라져요. 리방할 때마다 없어져요.
저 아프리카 접다니요. 저 잠깐 저 파트너 BJ예요. 저한테 아, 저 아프리카 안 접, 제가 아프리카 왜 접어요 아프리카를?
<laughs> 안 적었어요. <laughs> 아무튼 버리토님도 조그만 캠스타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하나에 150원 정도면은 별풍 한 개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쪼캠이.
그런 느낌이네.
그런 느낌이네요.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 아직 캠은 안 깠지?
깠죠?
얼굴 보여줬단 말이야?
네.
근데 사람들이 남아있어?
아니 근데
나 좀 걱정된다.
저 나름 여기서는 또 막
얼굴을 보고도 남아있는 사람들이라면 분명히 다른 목적이 있을 텐데.
아니 근데 오빠 저 나름 여기선 또 막 예쁘다고 사람들이 해줘요.
일단 야, 걱정해야 돼. 너 진짜 너 이거 큰일 나. 내가 봤을 때는 네 몸을 노리고 있는 거야. 잠깐만.
아니 백수관님 쪼킹 감사합니다.
몸이 아니면 몸도 아닌데. 잠깐 몸이 아니면 뭐 장기인가?
아니 오빠 들어봐요. 오빠 들어봐요. 진짜 여기서 아니!
야, 너 조심해 진짜로.
아니 오빠!
네가 지금 갖고 있는 게 건강밖에 없어.
아니 오빠 들어봐요.
그 건강을 지금 노리고 있는 거라니까?
여기서 아니 오빠 여기서요.
어.
여기서 방송한 캠방 하시는 분들 골라서 방송 한 3일만 보시면요. 그 중에서도 막 특출나게 예쁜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분 예쁘다 이러면은 주위에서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뭐라 그러는데?
너 요즘 아프리카 안 보지?
아프리카 뭐야?
너 요즘 아프리카 안 보지?
너 아프리카 안 뭐야?
이번 역은
그러니까 여기 기준이랑 그쪽 기준이랑 달라요.
아프리카 안 뭐야?
함정역입니다.
요? 예?
내리실 문은
어떻게 그런 말 여기서 함부로 할 수 있어요? 아프리카에서는 이거 다 하트로 나와요.
없습니다.
여기는 안 나올, 아, 여기도 하트로 나와요. 여기 원숭이로 나와요, 원숭이.
서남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근데 여기서 방송에서 함부로 말해도 돼요, 그런 거를요?
이거 제가 누님의 말을 인용하자면 표현의 자유라는 건 저희에게 주어져 있으니까요.
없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마음대로 막 색 내지는 뭐 다 보 이런 거 해도 되는 거예요, 여기서?
This stop is 함정.
삐처리만 해주시면 표현의 자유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제 마음대로 그냥 다 말해요, 그냥?
삐처리만 해주세요.
S, G, G.
네?
함정.
마음대로 말해요, 그냥. 지금 제가 혼자서 이래도 돼요? 진짜 상관없는 거예요?
사실 지만 나와서 뭔 소린지 못 알아들었어요.
그치, 모르겠지.
그렇죠. 모를 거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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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아니요. 아니에요.
아이씨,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되게 좋은 곳이네.
여기 표현의 자유라는 걸 운영자님들께서 저희에게 주어주신 곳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삐처리를 안 하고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건 안 되고.
자, <clears throat> 자, 준비됐어요? 하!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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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안 돼!
뭐?
에?
왜 안 돼? 된다며. 아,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둘 중 하나만 확실하게 해.
되긴 되는데, 삐 처리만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삐처리를 하면 그건 표현의 자유가 아니지.
그래도 여기 어린, 그러니까 평균 연령 시청자들이 다 막 12살에서 14,
몇 살인데? 애들도 알 건 알아야지. 엄마, 니들 잘 들어. 형이 역사 교육 한번 시켜줄게. 너 성춘향과 이몽룡 얘기 들어봤지? 어? 성춘향과 이몽룡 딱 보면 걔네 몇 살에 했는 줄 알아? 어?
14살이요.
16살 때에서 방년 16세 이 문과야. 네가 문과 망신 다 시키고 있네. 방년 16세 16살에 만나가지고 막 다 했어 엄마. 어? 딴 데로 가볼까? 딴 데로 가볼까?
다 틀렸어, 다 틀렸어. 니네도 다 틀렸어.
야, 그러면은 어디 보자. 간디 몇 살에 했게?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간니 안 해봤을 것 같아.
간디는 공식 석상에서 얘기를 했어. 13살에 결혼을 했어, 간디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
그 인도가 수비 그래.
결혼했어요?
13살 때 결혼을 하고 본인이 바로 거기에 탐닉을 했대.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공식 석상에서 자기가 얘기를 했어. 자기 입으로. 이건 기록이 남아있는 거야.
제대로 되어가는군.
13살에 간디는 처음으로 했다. 어? 더 멀리 가볼까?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톨스토이 알아 몰라? 톨스토이. 톨스토이 알죠? 레프 톨스토이. 몰라요? 톨스토이 몰라? 야, 이 문과야!
토스토이.
톨스토이 알아 몰라?
잠시만요, 잠시만요. 번드러운, 매끄러운 기름에 전 기름, 뭔 소리야, 이건.
뭐야 그거는 이상한 걸 읽고 있어. 너 모르면 다 검색해보지.
토스토이. 아니, 근데 토스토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토스토리인가? 코스토리?
톨스토이, 톨스토이, 토이스토리든 뭐 토스트든 그런 거 아니고 톨스토이.
톨스토이. 아, 이거 책.
장문복이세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톨스토이는 그 앞에 동화책 작가라고 보면 돼. 근데 톨스토이는 몇 살에 처음 했냐면은 12살에 처음이라기보다 12살에 이미 그게 있었어. 12살에 그 뭐냐 자기가 단골로 가는 그런 그 매춘부가 있었어요.
진짜 그냥 더 일찍 했겠지 아마도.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자, 뭔 말인지 아시겠죠? 중요한 거는 나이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난 정말 모르겠어. 여기서.
언제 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전부 다 그런 행동들을 했다고 해서 남들한테 피해를 끼쳤어요? 아니에요.
응.
그게 아니라면 괜찮은 거예요.
오빠.
네?
그럼 오빠는요?
전 17살이요.
왜?
왜, 뭐.
에? 에?
피해를 안 끼쳤어. 아직도 연락해. 내 첫 경험 아무튼 그게 아니고. 자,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17살이냐나. 왜 그걸 몇 번이고 말하게 만들어? 어?
미미님!
아니, 말해도 알고 있어.
아,
이게 왜?
이번 역은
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절대로 그 성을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성에 대한 지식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나쁜 거고 안 좋은 거다 해가지고 본인의 본능적으로 그걸 보고 싶어가지고 어두운 데 숨어가지고 몰래 몰래 보면서 그게 삐뚤어지는 게 오히려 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This stop is 함정, 함정. You may not exit on this stop. Thank you. Thank you.
그렇죠.
이거는 보다 정확하게 명백하게 알아가지고 그 안에서 나쁜 것과 좋은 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Thank you.
아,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포리님 구독 고마워요.
축하해요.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오늘 잠깐만 석가탄신일인데.
응응.
야,
홍초님 오신 날.
같이 태어났네.
홍초님 오신 날.
같이 태어났구만.
응, 홍초님 오신 날, 홍초님 오신 날.
홍초님 오신 날은. 아무튼 축하한다. 같이 태어나서.
응?
아, 뭐 둘이 친구 아니야 그러면?
그건 아니고, 그 태어난 연도수가 좀 많이 차이가.
잠깐만, 너 혹시 기독교니?
네.
아유, 석가탄신일날 태어난 기독교, 아유, 뭐, 아유.
아니, 아,
응.
이번 역은 함정역.
언니. 아, 저희 어머니도 항상 너는 불교를 믿어야 한다 하시지만 어쩔 수 없이 기독교인인 걸.
어머니가 불교셔?
무교십니다.
아, 뭐야. 아버지는?
무교십니다.
너 혼자 기독교야? 야, 씨. 빨리 엄마 아빠 가서 전도해야지.
안 간대요.
막 엄마 아빠 끌고 가서 달란트 받아야지.
안 간대.
아, 왜?
안 간대.
뭐 문화상품 같은 거 안 줘, 전도하면은?
아, 뭐 믿는 거 귀찮대.
아유, 에이, 가슴 아프다.
안 돼, 안 돼.
막 그런 느낌이네 진짜로. 막 뭐야, 불교의 딸, 뭐 마리아, 뭐 이런 건 이런 느낌인데.
성모 마리아.
<laughs> 진짜 아무튼 중요한.
성모 마리아는 불교의 딸 성모 마리아?
그래서 성모 마리아 말고 지금 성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자, 결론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그거를 항상 명심을 하세요. 해도 돼요. 단 본인이 후회할 만한 행동은 하지 마세요.
응, 응.
그것만 명심하세요. 제가 그래가지고 항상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제대로 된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괜히 본인이 감당하기 힘든 일을 저질러 버린다면은 그건 본인의 인생을 망치는 거예요. 근데 확실하게 알고 명확하게 알고 지금 내가 이 행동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을지를 항상 머릿속에 품고 살아야 돼요.
올, 올,
야, 야한 얘기로 시작해서 감동적인 얘기로 끝나는 게 바로 말빨이 좋다는 거예요. 아셨죠?
올,
이런 거예요.
올, 키.
근데 진짜 말 잘해. 어떡하지? 난 가끔 내가 너무 무서워.
왜요?
넌 그런 적 없지?
네, 없어요.
내가 나라서 정말 다행인 거 있잖아.
네?
와, 나 같은 놈이 또 있었으면은 그거 진짜 답 없는 건데 내가 나라서 정말 다행이야. 나랑 싸울 필요가 없잖아. 하, 진짜 대단해.
그렇구나.
우리 엄마 진짜 부럽다. 나 같은 아들도 가지고. 아유.
아, 아.
뭐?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박수 치고 있네. 박수 치고 있네. 박수 맞지?
네, 박수.
오케이, 정답. 좋아. 그럼 내가 한번 문제 내볼게. 지금부터 네가 맞춰. 무슨 소린지.
네. 이거, 이거.
들었나? 무슨 소리?
타임! 시청자 찬스!
시청자 찬스. 시청자 찬스 지금부터 10초 들어갑니다.
시청자, 아니, 잠깐만요.
10.
잠시만요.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여기 방송 delay가 15초 정도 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15초 기다리겠습니다. 15, 14,
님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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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3, 12, 11, 10, 9, 8, 7, 7, 7, 7, 6, 6,
정답! 입술 빠는 소리.
5, 5, 5, 4, 4, 4, 3, 3, 3, 3, 2, 2, 1, 1.
정답! 입술 빠는 소리. 정답! 입술 빠는 소리. 정답! 징징이 잘 소리. 정답! 허벅지 때리는 소리.
자, 충분히 생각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 입술 빠는 소리.
입술 빠는 소리라고 하셨습니까?
네.
네, 정답은 손가락으로 방구 끼는 소리입니다. 하, 손바닥으로 방구 끼는 소리, 이거 이렇게 손이, 야, 참 그걸 아유, 정말 아쉽게 됐습니다. 아쉽게도 첫 번째 문제에서 바로 탈락하는 이건 초유의 사태가 발생해서.
아쉽네요. 친구들아, 미안해.
근데 친구들아 미안할 거 자시고도 할 것도 없고.
<laughs>
아니 잠깐만, 그 학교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아니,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사람 일처럼 그냥 이렇게 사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잖아요. 공부하는 게.
어떤 친구가 트위터에 적은 글이 하나 있었어.
만약 당신이 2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은 자기 자신에게 20년 전에 자기 자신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그 친구가 트위터에 적은 글이 굉장히 공감이 되더라고.
오빠는 뭐라 하실 건데요?
저희 지금 그 친구 얘기 도중에 그 친구 얘기하고 있는 도중에 그 친구가 얼마나 섭섭해서 그 친구 얘기 먼저 듣고서 얘기해보자.
아, 네네.
공감이 되게 갔다니까 그 친구랑 같은 공감이 좀 갔어요.
음,
그 친구가 한 말은 이거였어요. 야, 너 진짜 부모님 말씀 잘 들어라. 내가 해주고 싶은 말들을 다 정리해 봤는데 부모님이 다 해줬던 얘기더라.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가서 그 친구는 부모님 말을 안 듣고 후회를 하는 거죠.
음,
부모님이 지금 우리한테 나쁜 말을 해줄 일은 없어요. 우리한테 필요한 얘기들을 해줄 거예요. 그 얘기들을 잘 들으세요.
그렇죠.
이미 겪어보신 분들이에요. 우리가 걸어가는 길을 이미 걸으신 분들이에요.
그렇죠.
확실하게 배우는 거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런 말 되게 공감이 많이 가긴 했는데 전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그냥 하던 대로 해. 넌 그렇게 살아도 돼. 너는 잘할 거야. 멋있어. 기미티, 김명진, 기미티 멋있다. 이렇게 말해주고 그냥 갈 거예요.
음.
네, 뭐요? 왜?
아, 에, 뭐. 하하,
난 지금 너무 완벽한데 왜? 야, 거기서 그대로 자라야지 내가 되는 거 아니야.
하하. 그렇죠.
지금의 내 위치, 근데 지금 당장은 내 자신이 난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그런 생각해 본 적 없어요?
난 지금 내가 너무 좋아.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어떻게 뭐 바꾸고 말고 그런 게 필요가 없어.
여자로 태어났으면 좋겠다 생각하신 적은 없나요?
한 달에 한 번씩 그거 못해.
아.
진짜 그거.